샬롬. 오늘 하루 동안 우리는 삶의 가치를 얼마만큼 찾아낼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오늘의 시간 동안 여러분의 놀라운 가치가 있음을 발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22장 말씀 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길을 떠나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 건너편 곧 여리고 맞은편이더라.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보았으므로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번민하더라. 미디안 장로들에게 이르되,
이제 이 무리가 소가 밭의 풀을 뜯어먹음 같이 우리 사방에 있는 것을 다 뜯어먹으리로다.
그때에 십볼의 아들 발락이 모압 왕이었더라. 그가 사신을 브올의 아들 발람의 고향인 강가 브돌에 보내어 발람을 부르게 하여 이르되,
보라, 한 민족이 애굽에서 나왔는데 그들이 지면에 덮여서 우리 맞은편에 거주하였고 우리보다 강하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이겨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줄을 내가 앎이니라.
모압 장로들과 미디안 장로들이 손에 복채를 가지고 떠나 발람에게 이르러 발락의 말을 그에게 전하매 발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는 대로 너희에게 대답하리라.
모압 귀족들이 발람에게서 유숙하니라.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말씀하시되,
너와 함께 있는 이 사람들이 누구냐?
발람이 하나님께 아뢰되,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내게 보낸 자들이니이다. 이르기를 보라, 애굽에서 나온 민족이 지면에 덮였으니 이제 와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몰아낼 수 있으리라 하나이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발락의 귀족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의 땅으로 돌아가라. 여호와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모압 귀족들이 일어나 발락에게로 가서 전하되,
발람이 우리와 함께 오기를 거절하더이다.
발락이 다시 그들보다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보내매 그들이 발람에게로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십볼의 아들 발락의 말씀에 청하건대 아무 것에도 거리끼지 말고 내게로 오라. 내가 그대를 높여 크게 존귀하게 하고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시행하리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하시더이다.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하실는지 알아보리라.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모압 고관들과 함께 가니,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서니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탔고 그의 두 종은 그와 함께 있더니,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벗어나 밭으로 들어간지라. 발람이 나귀를 길로 돌이키려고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는 포도원 사이 좁은 길에 섰고 좌우에는 담이 있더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몸을 담에 대고 발람의 발을 그 담에 짓누르매 발람이 다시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더 나아가서 좌우로 피할 데 없는 좁은 곳에 선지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발람 밑에 엎드리니 발람이 노하여 자기 지팡이로 나귀를 때리는지라. 여호와께서 나귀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네가 나를 거역하기 때문이니 내 손에 칼이 있었다면 곧 너를 죽였으리라.
나귀가 발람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당신의 일생 동안 탄 나귀가 아니냐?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었더냐? 없었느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심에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그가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내 나귀를 이같이 세 번 때렸느냐? 보라, 내 앞에서 네 길이 사악함으로 내가 너를 막으려고 나왔더니 나귀가 나를 보고 이같이 세 번을 돌이켜 내 앞에서 피하였느니라. 나귀가 만일 돌이켜 나를 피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벌써 너를 죽이고 나귀는 살렸으리라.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당신이 나를 막으려고 길에 서신 줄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돌아가겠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이르되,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말할지니라.
발람이 발락의 고관들과 함께 가니라. 발락은 발람이 온다 함을 듣고 모압 변경 끝 아르논가에 있는 성읍까지 가서 그를 영접하고 발락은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특별히 사람을 보내어 그대를 부르지 아니하였느냐? 그대가 어찌 내게 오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어찌 그대를 높여 존귀하게 하지 못하겠느냐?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오기는 하였으나 무엇을 말할 능력이 있으리까? 하나님이 내 입에 주시는 말씀 그것을 말할 뿐이니이다.
발람이 발락과 동행하여 기럇 후솥에 이르러서는 발락이 소와 양을 잡아 발람과 그와 함께한 고관들을 대접하였더라. 아침에 발락이 발람과 함께하고 그를 인도하여 바알의 산당에 오르매 발람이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의 진 끝까지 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마지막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두 명의 대적을 만나게 되죠. 아모리의 시혼과 바산 왕 옥이었어요. 이들은 이스라엘을 공격하였고 마지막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최후의 전투에서 승리해야만 영광의 약속을 그들이 얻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그 대적을 물리치고 난 이후에 마지막 유혹이 그들에게 찾아오는데 그것은 거짓 선지자였던 발람이 그들에게 나타나 영적으로 그들을 유혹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발람의 이야기는 22장과 23장, 24장에 걸쳐서 계속해서 나올 정도로 이 유혹의 위험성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1절을 보니까 그 유혹의 시점을 말해주고 있어요. 이스라엘 자손이 또 길을 떠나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 건너편 곧 여리고 맞은편이었더라.
그때 모압의 왕이었던 발람의 이름과 비슷한 발락이 아모리인을 진멸한 이스라엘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때 발락은 이스라엘의 힘이 창이나 말과 같은 군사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5절을 보니까 발람을 초청했기 때문이죠. 발람은 사술이나 복술과 같은 어떤 기이한 마술을 행하는 자였고 6절의 말씀을 보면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줄을 내가 앎이니라 라고 이렇게 모압의 왕 발락의 고백을 보면 당시에 발람이 얼마나 그들에게 신뢰를 얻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거죠. 발람과 발락 이름이 비슷하니까 여러분들이 잘 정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압의 왕은 발락이고 거짓 선지자인 발람이 되어지는 거죠. 이스라엘이 점점 다가오는 것으로 모압은 두려움에 빠지게 되었고 7절을 보면 모압 장로들과 미디안 장로들이라고 말씀하는 것을 보면 이들이 얼마나 다급하게 연합하고 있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연합하여 이제 발람에게 발락의 말을 전하게 되죠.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라 라는 것이었어요. 그들은 발람에게 그 능력이 있다고 생각한 것이죠. 그런데 그때 발람이 마치 하나님의 선지자인 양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8절을 보세요. 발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는 대로 너에게 대답하리라. 모압 귀족들이 발람에게서 유숙하니라. 그런데 그때 하나님은 발람에게 나타나시면서 12절을 보면 그들과 함께 가지 말고 그 백성을 곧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전혀 모르고 있는 그 사이에 하나님은 그들을 저주하려는 사람들의 궤계로부터 막아주시고 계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발람은 발락의 귀족들에게 자기 땅으로 돌아갈 것을 권유하게 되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런데 모압의 왕 발락이 더 높은 고관들을 다시 보내서 발람을 초청하게 됩니다. 지금 자칫하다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의 나라가 멸망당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그들은 사활을 걸고 이 발람을 초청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때 발람은 18절을 보세요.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 덜하거나 더하지 못하겠노라. 19절도 보세요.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네게 무슨 말씀을 더하실지를 알아보리라. 발락의 모습을 보면 마치 하나님의 진짜 선지자처럼 <laughs> 그렇게 말하고 있죠. 사탄이 광명의 천사로 위장한 것처럼 지금 발람도 그와 같이 자신을 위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자일지라도 경계하시고 적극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지 못하도록 막고 계시다는 거예요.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연약한지를 아셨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제야 좀 정신을 차리고 요단강을 건너는 그들이 혹시나 유혹에 미혹되지 않도록 하나님은 발람을 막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발람에게 계속해서 나타나시고 있는 거죠. 그래서 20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다른 저주는 못하게 하시기 위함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발람에게 그들과 함께 모압 지역으로 가라고 말씀하시게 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이때 이 발람의 실체를 보여주시게 되죠. 그것은 하찮은 나귀를 통해서였어요. 그가 나귀를 타고 발락의 왕에게 가는데 하나님은 진노하시는 거예요. 아니, 어제는 가라고 했다가 지금은 가고자 하니 진노하시고 무슨 말씀일까요? 그것은 그가 어디를 가든 그는 거짓 선지자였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발람 자체 행동에 진노하고 계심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얼마나 하찮은 존재인지 나귀가 보는 것을 보지 못하는 가짜 선지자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23절을 보세요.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벗어나 밭으로 들어간지라. 발람이 나귀를 길로 돌이키려고 채찍질하니. 나귀는 여호와의 사자의 칼이 두려워 나가지 못하는 것을 발람이 보지 못하고 나귀를 세 번이나 채찍질하고 때리게 된 것이죠. 그는 보지 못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진짜 하나님의 선지자가 아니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때 하나님은 31절을 보면요. 그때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심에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그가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하나님이 눈을 밝히실 때 비로소 그가 지금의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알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또 그에게 명령하시게 되는데 35절을 보세요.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이르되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말할지니라. 또 같은 말씀을 반복해서 명령하시게 되죠. 결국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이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얼마나 살뜰하게 살피고 계시는지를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혀 알지 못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많은 사람들의 그 저주 속에서 우리를 적극적으로 보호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인도하심을 발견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니겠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여러분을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살뜰한 손길을 기억하시기를, 또한 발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는 살아계신 주님, 우리가 영원한 약속의 그 땅으로 들어갈 때까지 하나님은 당신의 그 자비하신 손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세상의 악한 대적이 또한 세상에 정말 강력한 유혹이 우리에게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를 그곳에서 능히 건져내시리라 분명히 믿사오니 오늘 우리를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히 바라볼 수 있도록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를 이끌어 가실 주님을 찬양하며 참 좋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